위 학생은 2023 다문화 학생 대학생 멘토링 활동에 성실하게 참여하여 이웃사랑, 지역사랑을 나누고 실천하는 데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3년 6월 14일 경기도 포천교육지원청 교육장 정연숙 당신이 고맙습니다. 축하합니다. 표창장 차의과대학교 간호학과 이진호 이하 내용 같습니다. 표창장 차의과대학교 간호학과 전희은 이하 내용 같습니다. 표창장 차의과대학교 AI 보건의료학부 박태린 이하 내용 같습니다. 여기 이름이 잘못 나왔지만 여기 제대로 나와 있습니다. 네. 표창장 차의과대학교 의생명과학과 조경민 이하 내용 같습니다.
많이 소통할 수 있었던 것 같고 더 다양한 문화에 대해서도 되게 배웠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뭔가 수업을 준비하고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도 되게 많았는데 그래도 되게 아이들이 매 수업마다 좋아해줘가지고 좀 성공적으로 수업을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멘토링이 끝난 지 어느 정도 됐는데 여전히 애들 되게 많이 막 보고 싶고 또 다시 한번 참여하게 된다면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욕심도 생기기도 된 것 같습니다. 저한테도 너무 의미 있던 활동이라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것 같고 이번 활동을 바탕으로 되게 해외 봉사 이런 데도 관심이 생긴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또 그 다음.
네, 저는 간호학과 이진호입니다. 사실 다문화 학생들 만나면서 이 학생들이 저랑 교류를 원활하게 제대로 못할까 봐에 대한 걱정이 좀 많았었는데요. 생각보다 너무 밝았고, 그리고 제가 다문화 학생들에게 가졌던 그런 편견 같은 것을 이 학생들이 깨줘가지고 오히려 많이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다문화 학생들이랑 교류를 하면서 제가 다문화를 바라보는 그 시선의 견해 그리고 그 폭이 좀 넓어진 것 같아서 그 학생들에게 제가 무언가를 가르치긴 했지만 실제적으로는 얻은 것들이 더 많다고 느끼는 한 학기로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기회가 된다면은 네, 다시 참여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간호학과 전희윤입니다. 일단 고등학교 때부터 멘토링을 하긴 했는데 이렇게 어린애기들을 가르친 건 처음이라서 좀 많이 뜻깊었고 이제 수업으로 이런 멘토링을 진행할 수 있었다는 게 좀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래 다문화 아동들이라서 말이 통할까 봐 제일 걱정이 됐고 그리고 좀 두려움, 어색함 이런 것도 있었는데 이제 애기들이 워낙 잘 따라주고 해서 그런 걸 많이 이제 완화하고 좀 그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마칠 때 애기들이 이제 다음 학기에도 해주면 안 되냐라고 얘기할 정도로 너무 만족을 해줘서 네, 그 점에 대해서도 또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AI 보건의료학부 박태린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 영국에서 제가 오래 살아가지고 외국인들이 자기 나라가 아닌 곳에서 사는 게 얼마나 힘든 건지 잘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있었기에 이번 수업을 신청하면서 되게 좀 도움을 주고 싶었다 해서 신청을 했는데 막상 가보니까 아이들이 너무 밝고 오히려 한국어를 배우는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한국어에만 배우는데 어려움을 겪는 게 아니라 오히려 저랑 더 다양한 대화와 뭐 운동도 같이 하고 좀 즐거운 시간을 많이 보냈던 것 같아서 제가 오히려 배워간 게 좀 더 많았던 것 같고 이제 이런 멘토링이 계속 이어질 것 같은데 제 동기나 이제 후배들한테도 계속 소개해줘서 이 활동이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세 명의 우리 남학생들을 멘토링 했는데요. 그 친구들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이제 인도에서 온 바름 친구가 있었고 필리핀에서 온 태훈이랑 주영이가 있었는데 바름이는 이제 영어를 영어만 사용할 수 있는 친구였어가지고 한국어 가르치는 게 되게 어려웠지만 처음에 낯을 되게 가렸고 안 그래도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돼서 적응을 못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마지막 주차 될 때는 <laughs> 그냥 계속 장난치고 저한테 질문하고 대화하고 이런 시간이 많았어서 좀 좋았고 태훈이랑 주영이는 둘이 워낙 친했고 그래서 둘이 저랑 티키타카가 잘 맞아서 좀 재밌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네, 수고했어요.
안녕하세요. 의생명과학과 18학번 조경민입니다. 저는 멘토링 활동 신청을 할 때 뭐 다들 비슷하셨겠지만 그냥 2학점짜리 PF 과목이라는 생각으로 가볍게 신청을 했었는데 초반에 교수님께 교육을 받기도 했고 센터에 가서 센터장님과 대화도 조금 해보면서 아이들이 각자의 아픔이 있고 각자의 힘듦이 있는 상황에서 제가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지, 어떤 힘이 될 수 있을지 이런 어느 정도의 부담감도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어떻게 활동을 해야 되나 되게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아이들을 실제로 만나고 나니까 그냥 걱정했던 것이 무색해질 정도로 그냥 굉장히 평범하고 밝고 주변에서 흔히 보이는 그런, 제가 가르쳤던 친구들은 고등학교 2학년, 3학년이었었는데 그냥 길 가다가 보이는 그런 친구들과 같은 정도였더라고요. 제가 평소에 가지고 있었던 이런 고정관념이나 편견도 깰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 그리고 멘토링을 하면서 제가 뭔가 도움을 주고 제가 주도적으로 뭔가를 하려고 하기보다는 그냥 아이들에게 좋은 어른으로서 뭔가 좀 아이들이 보고 아, 저런 사람처럼 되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도록 좋은 어른이 되기 위해서 조금 노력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아이들도 아이들이지만 제가 정신적으로 더 성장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게 다 편집이 돼서 나가서 여러분이 아마 좀 이렇게 되어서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억이 좀 남으실 것 같고요. 그다음에 저도 이제 다문화 멘토링은 요번에 이런 이제 이 수업을 통해서 아, 이런 수업이 있구나, 되게 좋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막상 시작하고 나서 이제 여러 가지 단톡에 올려놓은 사진이라든지 보고서나 이런 걸 보면서 얼마나 힘들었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사이에서도 이제 여러분의 성장이 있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이들에게 주는 것도 많지만 그 과정 속에서 항상 저는 받는 게 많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그리고 이런 저희 이 수업이 항상 저희 장학사들이 모이는 다문화 협의회 같은 데 가면 굉장히 칭찬받고 다른 곳에서 모델링이 되는 그런 활동이에요. 왜냐하면 이렇게 지속적으로 다문화 학생들을 멘토링 해주거나 그리고 거의 한 학기 동안 이렇게 관계를 쌓아가는 그런 프로그램 별로 없거든요. 그런데 여러분이 그렇게 저희 포천의 교육에 다문화 교육에 이렇게 일조했다는 면에서 되게 감사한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스스로 자랑스러워하셔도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 학기 동안 너무 고생이 많으셨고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다문화 학생들에게 되게 관심을 좀 지속적으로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도 아이들을 만나다 보면은 정말 우리가 함께 살아가야 되는 그런 사회 구성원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뭔가 이제 좀 다르지 않을까? 좀 소외되어 있지 않을까? 좀 우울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전혀 그렇지 않고 여러분 만나봤다듯이 다 밝고 명랑하고 그리고 그냥 저희 미래 같은 국민으로서 자라나가는 그런 학생들이고, 이 사람들이 이제 나중에 저희 사회 구성원이 됐을 때 편견 없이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어른으로 성장할 수 있는 수업, 계기가 되는 수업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 학기 동안 너무 수고하셨고요. 이제 계속 이 수업이 저는 유지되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여기 피자 많진 않지만 그래도 이게 조금씩 나눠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